아, 새소리 너무 좋다. 오늘은 땅콩이 북주기를 해주려고 왔습니다. 이제 꽃이 지면서 자방병이 땅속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전 처음에 땅콩을 재배하기 전에는 땅콩이 그냥 땅속에서 맺혀서 열매가 열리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꽃이 이렇게 시들면서 이게 땅속으로 들어가면서 땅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자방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작년에 이걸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멀칭 비닐을 찢어서 자방병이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북주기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땅콩 전용 비닐이가 있는데요. 저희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멀칭 비닐을 씌운 거라서 이걸 찢어서 어, 자방병이 들어갈 수 있게끔 북을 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자방병이에요. 이게 들어, 땅속으로 들어가서 땅콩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신기하죠? 벌써 자방병이 생겼습니다. 자, 이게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흙을 많이 덮어줘야 돼요. 오늘 이걸 다 얼른 해야 되겠네요. 흙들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멀칭 비닐을 보시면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잡아 넣은 다음에 여기를 북을 이렇게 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꽃들이 떨어지면서 땅속으로 들어가요. 아, 여기 보시면 굼벵이가, 애기 굼벵이가 있거든요. 애기 굼벵이가 있어서 살충제를 좀 줘야 되나? 일단 이렇게 북을 좀 많이 주세요. 자, 이렇게 멀칭 비닐을 찢어서 북주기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위에까지 흙을 많이, 일 차 북주기입니다. 저는 요거 하나 구입하셔서 북주기 할 때 요거 쓰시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흙이 잘 떠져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너무 좋아요. 금액이랑은 제가 영상에 다 올려놓을게요. 자, 이렇게 북주기 다 끝났습니다. 이제 자방병이 뿌리를 더 확실하게 내리겠죠? 흙을 많이 북을 줬으니까. 어우, 햇살! 햇살 너무 뜨거워요. 아, 오늘은 땅콩 북주기 좀 해줄 건데요. 아, 땅콩 이렇게, 땅콩 엄청 잘 컸죠? 지금, 와, 이게 웃자라는 건지 엄청 잘 커가지고 이거 자방병이 빨리 들어갈 수 있게 이 차 북주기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잘 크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자방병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죠. 검은 땅콩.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다가 흙을 좀 더 많이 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삽으로 땅을 판 다음에 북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냥 하기에는 지금 비가 안 와서 좀 딱딱한 편이라 팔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삽을 이용해서 북주기를 한번 해볼게요. 시원한 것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더워서.
이 차 북주기는 언제 해야 하나요? 일 차 북주기 후 약 이에서 삼 주 뒤, 자방병이 땅에 잘 들어가고 꼬투리가 형성되기 시작할 때. 이 차 북주기의 목적, 더 튼튼하게 흙을 덮어줘서 자방병 보호 플러스 꼬투리 발육 촉진, 땅콩 품질과 수량을 늘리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자방병 들어갈 때 꼭 필요한 영양소 일. 칼슘, 가장 중요. 꼬투리 땅콩 껍질 형성에 필수. 석회가, 규산칼슘 비료 추천. 비오기 전날 시비하면 흡수 잘됨. 이. 붕소, 꽃 수정과 칼슘 흡수 도와줌. 붕소 포함 복합비료 소량 십이. 삼. 인산, 뿌리 활착 에너지 공급, 고인산 복합비료. 질소는 이 시기에 최소화. 너무 많으면 잎만 무성해지고 열매는 적어질 수 있음. 여기 중간까지만 지금 딱 해놨고요. 나머지 중간은 이따가 오후에 다섯 시 정도, 어, 그때 해가 좀 떨어지려고 할 때 그때 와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찾아뵐게요. 땅을 파면 이렇게, 아유, 굼벵이, 어? 굼벵이 녀석. 굼벵이가 이렇게 있어요. 어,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땅속으로 들어가 버렸다. 아, 이거 보세요. 굼벵이가 있어요. 아, 한 마리 더 있었는데 도망갔네요. 굼벵이 보이세요? 방제를 봄에 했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벌레가, 굼벵이가 있네요. 어, 땅콩한테는 아주 안 좋은 벌레인데 이것도 방제를 또 해야 되겠죠? 아, 그리고 저희 보시면 여기가 예전에 산이었다 그랬잖아요. 이게 마사토예요. 네, 그래서 땅콩이 굉장히 잘 되는 최적화된 땅이라고들 하시고, 제가 생각해도 그렇고, 그리고 농사 선배님들 말씀도 이렇게 모래 땅에다가 땅콩을 하면 되게 좋다고 하셨는데, 딱 우리 <laughs> 여기 지금 심은 데가 딱 마사토예요. 보시면 모래예요, 모래. 땅콩이 참 잘 되는 밭이에요. <laughs> 엄마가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우리 형님도 되게 좋아하시는. 아유, 들어가는 거 봐. 여기 들어가는 거 봐. 땅속으로. 안 돼! 연못으로 보내겠습니다. 연못으로. 연못으로 보내서 연못에 있는 물고기들 먹이로 던져줄게요. 좀 잔인하긴 하지만 그래도 농작물을 먹어치우는 녀석이니까 요건 괜찮아요. 연못에 던지겠습니다.
이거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보시면 어딨냐? 어. 아이고, 어디 갔어요? 음, 있다. 아이고. 아, 보시면 이렇게 땅콩이 벌써 보이세요? 아, 벌써 맺혔어요. 아, 벌써 맺혔습니다. 그래서 북주기를 안 해주면 안 됩니다. 아, 이 자방병이 벌써 들어가서 이렇게. 아유, 귀여워. 안에도 이렇게 작은 게 많이 맺혀있죠? 아, 거기 안에도 있고. 아, 이제 구월이면 앞으로 한 달, 앞으로 한 달 반, 두 달, 두 달 정도 후면 두 달 후에 땅콩을 수확할 수 있겠네요. 아, 북주기 해줬는데도 이렇게 지금 땅콩을 보세요. 북주기 조금만 더 해줘야 되겠다. 아, 너무 귀여워. 벌써 이렇게 맺혔네요. <laughs> 땅콩 북주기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다 했습니다. 아, 이 차 북주기는 끝냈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 해도 없고 지금 굉장히 일하기 딱 좋은데 좀 습하긴 하네요. <laughs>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또 불볕더위가 시작될 것 같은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뜨거운 밭에 오래 있지 마시고 그늘에서도 좀 쉬시고 시원한 물도 마셔가면서 쉬엄쉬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